이게 벙커랑 양자랑 익스 다 아껴야 되고 공중에 띄워야 된단 말이에요. 아, 각이 잘 안 나오네. 저, 나 최강의 궁극의 콤보긴 하거든요. 이거 제일 센 콤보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나도 좀 성공하고 싶은데 실전에서 이거 한 번 성공하기가 힘드네. 자, 퍼니셔. 핫. 자, 헤이 헤이 먹어주면서, 자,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다가 지금 당당당당. 어, 빠져 빠져 빠져. 자, 스팅어 깔아두기 다라당 바비큐 해주고요. 핫, 핫. 자, 아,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벙커 양자 익스. 그렇지. 야, 이거다 이거다 얘들아. 벙양이 이게 런처 궁극기지. <laughs> 벙양이기 이거지. 내가 저 콤보를 너무나도 보고 싶었어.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극대 방식 쓰면 저거 마무리 간지용으로. 이제 대세는 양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영상 올렸거든요. 양자익스 콤보 올리긴 했는데 이제 대세는 벙양익이다. 벙양익. 런처 로망 콤보 하나 탄생했습니다. 벙양익이다. 양자익스가 아니었어. 내가 잘못하고 있었대. 이때까지 콤보를 잘못하고 있었어. 아, 스팅어는 조금 무리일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자, 바비큐. 자, 퍼니셔. 근데 이게 여러분들 벙양익이 있잖아요. 그 간지나고 좋긴 한데 문제가 뭔지 알아요? 저 스킬을 버티기 방식으로 못 쓴다는 겁니다. 자, 갑니다. 다시 한 번 더. 벙커 양자 익스. 그렇지, 이거지. 자, 유탄 깔아두기. 아, 뭐야 이거. 양자 벙커 이스는, 아, 양벙, 양벙잉은 안됩니다. 아, 어몽니님 알겠습니다. 예, 미션을 여러분들 내주시면 또 감사하게 받죠. 다 좋습니다. 자, 아, 정말 이거 아니, 아니, 아니요. 시간이 그렇다기보다는 레인저가 없어가지고, 레인저가 없습니다. <laughs> 어, 매칭에 레인저가 한 명도 없어. 저 오늘 한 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걸렸나? 일단 걸리면 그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런. 너 뭐니? 잠깐만요. 어, 야, 지금 출발이 매우, 매우, 매우 안 좋은데?
안 돼! 조졌어. 이거 역전할 수 있을까요? 한 번으로 한다고요? 알겠습니다. 이사를 카운터라는 게 바베큐라든지 퍼니셔를 잡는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일단 알겠습니다. 맞았거든요. 됐다. 역전! 역전 가자! 자, 왔다. 자, 이번에도 가겠습니다. 벙커! 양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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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어쨌든, 어쨌든, 목표 때려맞기. 벙양수, 벙양수.